고려청자는 특유의 은은하면서도 아름다운 비추색 빛깔로 유명하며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이 감탄하는 고려를 대표하는 문화재입니다. 그 가운데 상감청자는 끝이 뾰족한 도구로 무늬를 새긴 후 홈을 파고 그 파인 부분에 백토와 적토를 이용해 섬세한 무늬를 새긴 뒤 유약을 발라 굽는 상감 기법으로 더욱 유명합니다. 신비한 푸른빛의 색이 아름답고 천삼사백 도 이상의 높은 온도로 구워 단단하고 최고급 그릇으로 가치가 매우 높았으며 만들기도 어려웠습니다. 토기, 도기, 자기는 흙을 손질해 모양을 만든 뒤 불로 구워낸다는 점에서는 모두 같지만 기본 재료인 흙의 종류, 굽는 온도, 표면에 바르는 유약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토기와 도기의 일반적인 주 재료는 진흙이지만 자기는 입자가 곱고 점성이 높으며 특별한 광물 성분이 포함된 고령토를 사용합니다. 청자는 철분이 일부 포함된 흙을, 백자는 청자보다 입자가 더 곱고 좀 더 점성이 높은 백토가 쓰입니다. 굽는 온도에서도 구별되는데 온도 정도에 따라 그릇의 강도 등이 달라지기 때문이며 일반적으로 토기보다는 도기가, 도기보다는 자기가, 자기에서도 청자보다 백자가 더 고온에서 구워지는 것입니다. 토기는 유약을 사용하지 않지만 자기는 유약을 사용합니다. 태토로 모양을 빚어 일 차로 낮은 온도에서 굽는 초벌 구이를 한 뒤 청자는 청자 유약을, 백자는 투명한 백자 유약을 바르고 다시 고온에서 굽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시며 우리는 그 손안에서 진흙으로 하나님의 손안에서 빚어져 쓸모있고 가치 있는 그릇으로 만들어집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대로 사람을 완벽하게 만드셨고 우리는 그분을 만날 때 내가 태어난 이유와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용도에 맞게 귀 쓸 그릇과 천이 쓸 그릇을 만드셨으며 무엇보다 분명한 것은 내가 깨끗한 그릇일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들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 연단의 과정을 통해 아름다운 신앙의 그릇을 만드십니다. 하지만 우리들 가운데는 이 같은 불시험의 연단을 견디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집의 다양한 그릇들로 빚으시며 아직 마르지 않은 토기와 같이 연약한 우리들을 광야의 바람으로 건조시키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가마 과정을 통해 그릇 표면에는 맑고 아름다운 빛깔이 생기게 되는데, 이처럼 힘든 연단을 통과한 성도들에게 놀라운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시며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그릇을 만드는 일은 오직 하나님의 전권이며 인간의 생사화복, 세상의 부귀 영화는 오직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생명의 예술가이십니다. 재료가 특별하지 않아도 예술가의 손에 들리면 놀라운 작품이 되듯 그분의 손에 잡혀 아름답고 귀중한 예술품으로 거듭나는 우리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건기 목사 올립니다.